녹화 눌렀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구일 오후 아홉 시 사십오 분 비제이 숑이와 함께하는, 네, 숑이와 바보, 바보, 뭔마? 시카와 함께하는, 네, 아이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는 랜덤이고요. 랜덤으로 돌려서 나오는 거. 리버트는 무제한. 네, 가죠. 쓰리, 투, 원, 슛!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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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잠시만. 왜 이래, 왜, 왜? 뭐, 네? 뭐, 아폴리온? 얘 뭐 하는 애더라? <laughs> 네, 얘 뭔지 모르는데. 얘 뭐죠? 천사같이 생겨갖고. 이 좋은 건가? Caution. Tears up. 이게 뭘까? 이 캐릭터의 스페이스바 아이템 저거 뭘까 저거? 아시는 분? 전 저게 뭔지, 나 이 캐릭터를 아폴리온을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요. 템 흡수. 아, 템 흡수. 템의 능력을 흡수합니다. 아, 그래요? 황금방 나 갔다 왔나? 나 아이템 왜 안 먹은 거 같지, 느낌이? 먹었나? 나이스. 우와, 우와, 너 뭐하는 놈이야? 갔다, 아이, 갔다, 이놈 새끼. 나 피 상태가 왜 이래? 해보자. 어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아, 잘못했어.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그거는 그냥 먹었어야 되지. 쟤 나는 저걸 먹으면 저 능력을 온전히 흡수하는 건 줄 알았어. 아니죠. 아니네. 아, 스탯으로 넘어간다고. 게이지 있는 템이 아니라서 스탯으로 넘어감. 근데 나 스탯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아까? 아닌가? 스탯이 올라갔었나? 사실은 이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저희가 앞전에 한 사십오 분가량을 아이작 대결을 또 했었는데 저희 둘 다 계속 리셋되고 리셋되고 리셋되는 바람에 양, 양쪽 서로 합의하에 지지를 쳐서 <laughs> 다시 하고 있, 다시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사실 양쪽 모두 다 지쳤을 거예요.
몰라, 뭐, 풀헬스? 시카님이 아자젤이라서. 아이씨. 저거 내가 한번 돌려준 거란 말이야. 원래 물음표 캐릭이었는데. 내가 봐준 거라고. 너무하는 거 아니야, 진짜? 아, 어디로 와, 어디로. 아니야, 어디로. 아이, 자식이, 진짜. 야, 이, 내뱉지 마, 내뱉지 마. 아, 아, 아. 불 붙어 꺼. 불이야. 불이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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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죽어라. 죽어라, 김시카. 죽어라, 김시카. 바보. 쟤 완전 바보야, 저 캐릭터. 에차. 어, missing page. 어. 데미지가 그냥 썩기. 그래서. 오케이. 이거 어머니 발이었던가? <coughs> 아, 열쇠가 없네. 아, 내가 지고 있어요, 지금? 몰랐네, 내가 지고 있는지. 어, 소울하트 잘 준다. 북. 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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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주세요. 좋아. 화이팅! 좋았어. 고마워요. 주시면서 저거. 나는 이제, 응? 그냥 가져가자. 몰라. 아, 데미지가 올랐네, 정말. 행운력이랑. 아, 스탯으로 바꿔주는구나. 아, 이거 정말 잘 쓰면 괜찮겠는데? 보이드라고요? 아하, 이 자식아. 무섭지? 우리 엄마다, 이 자식아. 아니, 그게 아니고. 아이작에서 말하는 거죠.
저거 우리 엄마라고 하면, 우리 엄마라고 하면 나 맞아 죽어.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매, 매니큐어 하셨네요. 아, 이거 먹지 말자. 혹시 몰라. 어디에픈 이름님, 카노스님, 리아요, 초록이님 어서오세요. 아, 진짜, 진짜 여러분들 아마 공감하실 것 같은데, 저 진짜 지금 창문 열고 싶거든요? 근데 지금 미세먼지가 나쁨이라서 못 열어. 아, 나. 공감하실 것 같아. 이 대결이 이렇게 계속 이어진다니. 아, 아. 쟤부터 없애야 돼. 아, 나 저 자식이 저거. 이리 안 오노? 어쭈? 저것이 궁지에 몰리니까 자꾸 이런 것들을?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아니야, 천천히 하면 안 돼. 쟤 아자젤이잖아. 뭐야, 뭐야, 와, 내 마리, 내 마리. 피해, 피해, 피해. 됐어. No problem. 소울하트 주세요. 소울하트요. 그냥 하트 말고. 와, 나 아까, 아까 낮에, 아까 낮에 라볶이에다가 김밥 먹은 게 아직도 소화가 안 되네. 너의 얼굴이 왜 이렇게 된 거니? 공됐네. 카라스님 위하여. 상승파파님 어서오세요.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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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푸푸푸. 아, 야, 왜 이러세요? 아, 아, 아. 좋았어. 좋았어. 대, 저거 뭐야? 그냥 가자. 아, 이 자식이 이거. 너무 좁았어. 숑이님 매실 드세요. 아, 진짜 매실 먹으셔야겠구나. 아, 그렇네요. 저 매실 먹어야겠어요. 왜 매실 생각을 못했지? 그냥 소화가 안 돼요. 이렇게만 했지. 아, 야, 잠깐만. 아, 얘 너무 어려운데?
보신 줄. 보신 줄 알았다, 이놈아. 어딨니? 안 돼, 안 돼, 안 돼. 자식이 진짜. 하, 나 참, 나원 이 자식 이거. 흉이님 핫소스 드셔야죠. 음, 굴소스인데. 뭔가 약간의 오해가 있네요. 굴소스, 굴소스. 저 여보, 예전에 여러분들 매실, 매실 타올게요 이랬는데 이제 매실이랑 굴소스 색깔이랑 똑같아가지고 굴소스 타와가지고 음, 여러분들 매실 좋아해요 이러면서 확 마셨는데 굴소스야. 그때 느꼈던 그 끔찍함. 애기 어서와요. 잊을 수 없다 진짜. 세상에. 그런 혼돈이. 굴소스 타서 드셔보셨어요? 내가 진짜. 나원 참 어이가 없어서 왜 그랬는지 몰라? 아마 걔 중에는 어, 얘가 웃기려고 이러나 보다 이러라고 생각하시는 줄 시, 시, 생각하실 수 있, 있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전 제가 먹는 거에 장난 안 칩니다. 진짜로요. 내가 너무 막 두 번 확인했어. 매실인지 굴소스인지. 그리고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나를 내가 의심하게 되었지. 아주 좋은 계기가 됐다. 아, 좋아요. 저 먹으면 안 돼요. 저는 아자젤만큼은 아니지만 어쨌든 데미지는 괜찮거든요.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제... 어? 이거 뭐야? 으악! 행운력이 한 이 정도 된다. 야, 이 정도 돼. 나이스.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나 지금 황금방 안 갔죠? 일로 가면은 왕방 있을 것 같... 참, 나는 어디서 뭘 했나. 아, 근데 이번에는 둘 다 <clears throat> 깰 것 같은데, 확률이. 아, 황금방 갔다 왔구나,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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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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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참, 나 기가 막혀서. 하, 게이지 채우려고 내가 돈다 돌아. 다행이다, 팔이 한 방씩이라서. 게이지 채우려고 제가 도는 겁니다. 다른 의도는 없어요. 살짝? <clears throat> 제 시카 모양이 약간 좀 이상한데? <clears throat> 위에 저 게이지 뭘까요? 뭐야? 나 뭐지? 여보세요? 아, 뭐지? 이 피곤한, 아- 피곤해 보이는 아이는? 굉장히 피곤해. 얼굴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뭐 했어, 어제? 달렸어? 피곤해 보여. 오, 오, 어머, 시상해. 어, 얘 무서운 애 아니야? 아, 됐어. 무섭지만 내가 이겼음. 연사도 퍼졌군. 찡이님 어서오세요. 의도된 게 아니니 더 웃겼었어요. 아, 여, 여러분들이 재밌으셨으면 되긴 한데. 아니야, 사실 안 됐어. 소울하트 주세요. 소울하트. 어머, 이뻐 죽겠네. 데미지 좋아서 참 좋다. 참 좋, 프렐스. 아, 잘 가져갑시다. 아, 뒤통수. 이거 뒤통수 아니야. 이거 뒤통수. 옛다, 이거 뭐야. 에비지. 제가 얘, 얘네, 얘, 얘네들하고 별로 안 친해서. 하긴 친한 사람이 누가 있겠냐마는. 이건 뭘까?
Feels like I'm walking on sun.
아니, 하필 또 뭐라, 뭐라, 뭐, 뭐, 뭐? 엄청 긴데 영어로 뭐라 뭐라 하는데? 막, 어어어, 뒤통수, 뒤통수. 됐다. 아, 딱, 아이씨. 아, 그런 거 미리미리 빼, 이 자식이, 이거. 아, 따가워. 아, 나, 내 소울하트. 내 소울하트 어디. 제 소울하트를 찾으신, 찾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몰라, 먹자. 제 소울하트 찾습니다. 제 소울하트요. Where is my soul heart?
극양꾸님, 손만 잡고 잘끼님 어서오세요. 아, 화면 너무, 화면이 너무 발, 너무 어두워가지고. 어, 뭐야. 쳤어? 저 자식이 날 쳤어? 쳤어, 임마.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나를 쳤어. 소울하트 주세요. 아, 이거 뭐지? 카오스. 혼돈인가? 어, 뭐야, 텔레포트. 아, 어, 우와. 아, 소울하트 주세요. 제발. 소울하트. 이거 말고. 소, 소울하트 주세요. 봄센키. 다행이다, 비슷비슷해서. 아, 아. 죽어라, 이놈아. 나 얼굴 되게 엄청, 되게 좀 못되게 생겼는데? 쟤 막, 시카막 난리 났는데, 그나저나? 그 와중에? 쓰자.
Feels like I'm walking on sunshine.
뭐야, 뭐, 뭐야, 데미지 주는 거 아니었어, 이거? 잠시만. 얘기를 합시다. 얘기를 합시다. 얘기로, 얘기로 합시다. 아, 얘기로 하자고, 이 자식들이 진짜. 에휴. 내가 황금방을 갔다 왔죠? 가만있어 봐. 아, 놔. 아, 비밀방에서 돈 한 번 내가 진짜 일억 천금을 노릴 수 있다면 내가 얼마나 좋, 내가 진짜. 선생님도 말없이 눈물만 흘리고 계시잖아요. 아, 아, 아닙니다. 전 지금 웃고 있어요. 전 제가 이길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저는 울지 않습니다. 울지 않아요. 누가 웁니까? 전 제가 이길 것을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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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확신합니다. 돈 주세요. 돈이요. Give me the money. 아니, 야. 아차. 다 썼네. 아, 비밀방 <clears throat> 없을 것 같은데. 에휴. 은희? 은희? 으, 아, 으.
아니. 오백 원으로, <clears throat> 오백 원으로 돌려, 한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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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좋은 거 나올 수 있어, 좋은 거 나올 수 있어. 괜찮아, 걱정하지 마. <gasps> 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 해계망측한 저 기술 뭐야, 저거? 그렇지. 아니, 아니.
One makes you larger.
커져. 아, 이거 너무 큰데? 야, 이렇게 크면 안 되는데. 내가, 어, 누가 몬스터인지 알아볼 수 없잖니. 너 이렇게 하면. 너 누가 몬스터인지 알아보기 어렵잖니, 이거. 제 위로 올라오게. 아. 위는 못 때려요. 밑과 옆은 때리는데 위는 못 때리거든요. 야, 너 자꾸 거기서 빨간색 피하지 마. 내가 너 때리러 가야 된단 말이야. 아, 나 저 눈 좀 어떻게, 눈 관리 좀. 아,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아, 어차피 안 된 거 뭐 그냥 뭐. 슥. 흡수. 아, 풀헬스가 또 있었구나. 아, 이거 텔레포트 아니야? 머리가 보스보다 크네요. <laughs> 준크님 어서오세요. 아, 비밀입니다, 여러분. 어, 나 너무 큰데 진짜. 야, 나 너무 무지막지하게 큰데 이거. 그렇다고 데미지가 세진 것도 아니고 내가. 이거 이 일을 대관절 어떠하면 도와는. 아, 아유, 신셴미. 아이고, 신셴미. 먹읍시다. 어, 으앙. 죽으랑, 죽으랑. 아, 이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땡이야. 그렇지, 소울하트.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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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고, 됐다고. 어, 뭐야, 애 죽일 수 있었네. 가나마나. 우와. 마마, 고정하시오소서. 마마.
아이고, 소울하트. 아, 아, 안 돼, 선생님, 잠시만요. 옆에 살짝 스쳐 지나가려고 그래서. 스쳐 지나가는 인연처럼. 원마? 됐어. 됐어. 좋았어. 그랬어. 좋았어. 좋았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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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맨씨님 어서오세요. 좋았어. 와우. 오케이. <laughs> 말도 안 하고 해봐. 여기서 이제 저거 없죠? 황금방. 어라? 어머니. 어머니 나이스 샷. 어머니 나이스 샷. 아, 어머니. 어머니 안 나이스 샷. 아, 아. 어머니 제가 좀 지금 커갖고 어머니 제가 지금 발육이 좋아서. 어머니, 어머니 제가 발육이 좋아가지고 지금. 비리님 어서오세요. 아, 저한테 왜 이러세요? 아, 내가 네가 준 아이템 내가 요긴하게 써주마. 고맙다. 아, 더 커지는 거야. 아주 끝도 없이 커지려고 저거. 시, 시크리님, 포춘키님 어서오세요. 비리님 어서오세요. 도대체 나 얼마나 커지는 거니? 발육 겁나 좋은데? 아, 이 자식 봐라. 너 이리 나와. 나와 임마 이 자식아. 여드름같이 생겨가지고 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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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말은 실수예요. 실수라고요. 어, 잠깐만. 선생님.
나와. 됐어. 일단 이거 써놔야 되겠다. 어?
Telepill.
어, 소라트. 소라트 주세요. 소라트 주. 주긴 좋네요. 아유, 기뻐. 세상에 이 기쁜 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고맙기도 하지, 참. 아유, 이걸 어떻게 봐. 살짝. 아유, 아파, 임마, 이 자식이. 이놈아. 어, 프레스 썼다.
Full health.
여기 아까 내가 왔던 곳 같은데. 뭐지? 데자뷰인가? 아, 안 돼. 아유, 선생님. 너 죽었어? 똑같은데? 위에 게이지도 있고? 아닌데? 깔끔해졌네? 야, 자야지. 잠은 자야 될 거 아니냐. 야, 너라도 빨리 깨라, 진짜. 야, 내가 너한테 승리를 양보할게. 시카야, 내가 너에게 승리를 진짜 양보할게. 너 빨리 깨라. 깨다오. 자자. 안 자냐. 야, 누나 이거. 누나가 지금 이게 할 일이 많아요. 이게 지금 누나가 이게 진짜 밤새 누가 켜나갈 줄 누가 알아니. 시카야, 누나가 이게 할 일이 정말 많아요. <laughs> 뭐야, 여기 어디야? 한 열쇠 한 두 개 남겨놓고 내가 너한테 한번. 아, 합격. 우와. 아, 이거 참 안 될 것 같아. 어라? 얘는 또 뭐 하는 애입니까? 반으로 잘렸네. 얘 로키 아니야? 로키 맞죠? 야, 니 처지가 딱 하게 되었네. 야, 너 아, 반쪽 깼, 깼다. 몰라, 흡수해보자. 시원이가 먼저 깨실 것 같은데요? <laughs> 이제 누군들 하나는 깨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 주무시려면 깨야 합니다. 까자. 아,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누구나 하나는 깨야 돼, 이제. 메시야, 메시. 지금 메시냐고. 아, 나 이상하다. 내가 얘네 여드름 같다 그래갖고 계속 나오는 건가? 이상하네. 나 얘, 얘, 얘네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하긴 쟤네도 나 별로 안 좋아하겠지? 열어, 열어. 됐다. 벌써 지치는 것 같아. 하나 참나원.